안녕하세요. 여행 플래너 도플랜입니다. 아, 오늘은 르완다에서 마트를 가볼 생각이에요. 어떤 것을 파는지 그리고 물가는 대략 어떤지 좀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어, 밑에 집 사는 차 중국 친구랑 차 중국 친구, 성이 차예요. 차 중국 친구랑 같이 한번 어, 마트 가서 물가나 이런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今天 I want to introduce Rwanda supermarket. I want to introduce the price and for YouTube.
Okay.
Okay, please help me today.
So I'm gonna buy some fruits and veggies. It is a wholesale market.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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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hat building, the pink one.
That 어, 오케이. 아, 진짜 크다. 여기가 과일이 되게 맛이 없긴 한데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오늘 상태가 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여기 특산물 나는 게 하나 있어요. 여기 tree tomato라고 여기서만 아프리카 지역에서 나는 토마토인데 되게 껍질이 두껍고 그리고 셔, 엄청 셔. 근데 몸에 엄청 좋다고 해서 이거를 한국으로 수입하는 사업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열심히 <laughs> 흥정하고 있어요, 흥정. 현지인들 상대로. 여기 완전 덤탱이라서 흥정을 많이 해야 돼. 그리고 또 여기는 아보카도가 되게 이렇게 커, 알맹이가. 아보카도 되게 크고. 아보카도 이렇게 커. 근데 안에 저렇게 씨 있고 되게 고소하고 되게 맛있어요. 근데 가격이 한, 뭐 한 이백 원? 삼백 원? 뭐 이렇게밖에 안 해요. 크기가 막 다른데 똑같은 가격 받냐고 막 차 친구가 막 화냈어. <laughs> 아, 흥정의 달인이야, 시장통에서. 어? <laughs> 우와. Jackfruit, right?
Yes.
What is that?
Mango.
망고?
Yes.
어, 애플 망고?
Yes.
어, 망고 냄새 괜찮다. How much?
Three thousand one kilo.
원 kilo?
Yes. Yellow passion.
이건 yellow passion.
Yes.
Passion fruit가 노란색도 있고 저기 까만색도 있어. 신기하네. 처음 알았네. Thank you. 파는 게 정말 가게마다 차이점이 별로 없어. 다 똑같아. 어, Chinese cabbage. 이게 배추는 Chinese cabbage라고 통하나 봐. 배추는 한국 배추 아닙니까? 카사와 팔고 바나나는 모데기 있어, 바나나. 저 다 바나나야. 땅콩이나 뭐 향신료 종류도 있는 것 같고, 호박, 뭐 야채, 쌀, 멸치도 있어 심지어. 오, 나 처음 봐 멸치. 멸치도 있네. 원래 내륙국가 사람들은 멸치를 잘 안 먹거든.
아, 오늘 Chinese cabbage가 없대. 어, 김치 cabbage, mayo.
Cabbage.
어, 아니 내가 나베 해먹, 해준다고 해준다는지 해먹고 싶다는지 모르겠는데 <gasps> 진짜 있어! 있긴 있어.
No.
저 배추야, 배추. 결국 배추야. 배추 저렇게 긴 배추도 있냐? 아, 나 처음 알았네. 아, 진짜 신기하다. 피망, 마늘 까놓은 거. 아, 이거 엄청 매운 그거다. 엄청 매운 거. 진저, 뭐 sweet potato? Yeah. 별로 안 sweet해 보이긴 한데. Cassava or sweet potato?
This is sweet potato.
Sweet potato.
Sweet.
아, cassava is there. This one, 아, different.
This is cassava. This is sweet potato.
음, okay, I see. Thank you so much. 아, 시즌이 아니래, 배추가. 아, no season. 자, 다음 마켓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버섯도 있어. Fresh 버섯. 뭐가 하면 다 fresh고 막 그래. 어? Fresh 하나도 안 해 보이는데. 딸기는 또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이 딸기냐? 커야 될 거는 안 크고 작아야 될 거는 또 왜 이렇게 크고. 여기 진짜 근데 물가가 일 킬로그램에 아까 어, 처음에 다 물어봐야겠다. 그거 대파인지 leek인지 모르겠다. Leek은 진짜 쓸모가 없어요. 뿌리 조금만 쓸 수 있고 대파는 진짜 구하기가 힘들어, 이 나라는.
It was headache to shopping in the market because so many people were surrounding you, asking you, and people were touching, were touching.
Yeah, yeah, because of headache. Yeah. Of course. 응?
Customer, customer, come, come.
아, really? <laughs> 아우, 짐 빠져. 한번 갔다 오면 진짜 사람들이 말을 너무 많이 걸고 호갱이 심해가지고 진짜 내가 살 거를 딱 정하고 가지 않으면 호갱 당하기 딱 십상이야. 뭐 매, 맨날 뭐 싸다 싸다 뭐 신상이다 맞다 하는데 하나도 맞는 게 없어. It is too difficult to stay in Kigali by Muzungu because every time ask me and request a lot of money.
Why? Just ignore.
Ignore? I cannot do that. How much is the avocado per kilogram? Did you remember?
Usually I, I bought one piece.
한 아보카도, 아까 그 크기의 아보카도가 한 오백 프랑에서 삼백 프랑 정도 한대요. 그럼 한 삼백 프랑이면은 오백 원, 육백 원 정도 하겠다. 진짜 싸죠. 아보카도는 진짜 여기가 최고야, 최고. But orange is expensive, right?
Yeah, because orange is import.
Imported. 여기 사실 과일이 많이 나는 게 없어서 과일은 어, 다 수입을 하기 때문에 수입을 하면은 가격이 어쩔 수 없이 높아져요. 그래서 여기 현지인들은 사실 거의 안 먹고 지내는 사람이 많고, 이제 그래도 시내에 조금 사는 사람도 많아서 저런 것도 사 먹고 조금씩 조금씩 기호식품들이 어, 생겨나고 수입도 해오고 막 그러고 있어요. 근데 여기 나라는 워낙 내륙 국가에다가 작은 나라라서 즐길 수 있는 게 없어요. 얼마 전에 갔던 우간다 정도만 돼도 사실 되게 물자가 풍부했거든요. 신선하고. 근데 여기는 유통이 아직도 제대로 되지도 않고 강대국들 사이에서 유통에 대해서 전혀 뭐 어떻게 관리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차단하면은 여기는 당분간 굶어야 돼요. 그런 사태도 심지어 얼마 전에 있었고 물가 폭등하기도 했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뭘 즐길 수 있는 뭐 그런 요소들이 흔하진 않아요, 여기.